와.
와, 난 목이 없다. 난 목이 없다.
자, 오늘은 뭐지?
점프맨.
큐, 큐브, 큐브 뭐였지?
점프.
점프.
아, 점프, 아, 점프.
<laughs> 점프맵, 큐브 점프맵. 자, 일단은 규칙방에 가보자.
아, 점프!
규칙 일, 게임, 게임 모드를 쓰지 말아주세요. 규칙 이, 아, 진짜. 블럭을 부수지 말아주세요. 규칙 삼,
죽어라!
블럭 설치를 하지 말아주세요.
시작.
그럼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. 그 다음 옆에 거기 가야 되는데.
야!
제작자의 방. 안녕하세요, 제작자 두천입니다. 두, 투천도 아니고 두천입니다.
전?
Map name 큐브네요. 자, 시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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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일 단계가 그거, 거기일걸?
어려워, 이거!
이거 저번에 깔았다가 방송 찍으려 했는데 그걸 망해서 지웠어. <laughs>
어려워요.
여기 어려워. 아, 좀. 아, 좀! 아, 내가 지금 찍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지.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요?
태경님도 맨날 하는데요.
어떻게 올라갔어요?
잘.
아주 잘.
아, 좀.
오케이.
뭐가 오케이야.
깼다.
오케이! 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 것 같다, 알 것 같다.
안 돼!
난 알 것 같아. 어, 어떻게 가는지 알 것 같아, 일단은. 아, 점프가 안 됐네. 아, 이것도 망할 것 같은 기분이. 뭐 하세요?
아니, 이런 걸 누가 해? 이런 걸 누가 하노?
내가.
내가 안 도? 아, 사다리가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아!
블럭 부수면 안 돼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 게임 모드 블럭 안 돼, 절대 안 돼.
절? 나이기도 안 돼요?
절대 안 돼.
가세요!
아, 진짜. 죽여버린다.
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
빨리, 아, 아니, 내가 이걸 찍고 있는데 내가 먼저 가야 될 거 아니야.
저가 먼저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웃어?
뭐라고? <laughs>
웃냐고!
아, 좀, 아, 좀 하자고.
죽여버릴 거야!
아, 아, 좀 하자고. 니 먼저 해, 니 먼저 해, 니 먼저 해. 아, 좀.
깼다.
먼저,
에? 근데 이거는 전부 다 깨야지 갈 수 있어.
오케이.
거기서 어떻게 간 줄 아니? 잠시만, 절로 가도 되는데.
깼다. 깼다. 다 깼다.
어디로 가는 거야, 이거?
다 깼네.
이쪽에?
다 깼다고?
으! 펀치! 펀치! 펀치, 펀치!
그거 어떻게 까?
다시 깨야 돼. 아이고야, 이거. 끝!
그
끝! 장난하지 마세요.
진짜 끝. 뭐.
나 여기까지 왔다. 이게 이거 이거 뭐지? 처음에 했던 거 다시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깨보세요. 이거 사기친 것 같은.
아!
오, 여기는 뭐지? 여기는 어떻게 가는 거야?
오, 나 깼다, 깼다, 깼다!
여기 이 단계는 어떻게 가는 거지? 이 단계 어떻게 가?
다시 가고 있어.
라이츄 나한테 힘을 줘.
뭔 소리야?
라이츄! 그래! 라이츄!
아까도 그랬는데 안 됐잖아.
라이츄 힘을. 됐다.
이거 어디로 가는겨?
깼네, 깼어.
이거 어떻게 가는겨?
깼어, 깼어.
이렇게.
요렇게.
빨리 이 단계로 와, 빨리.
이 단계로 가겠습니다.
너 말고.
어? 나 이랑인데.
에? 어, 어, 안 보이는데? 아, 거기 있구나. 에, 다시 처음으로 내려와봐. 여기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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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뭐? 거기서 안 되는데?
다시.
아, 저 위에 있네?
안 되잖아. 어, 그럼 아까 어떻게 갔어?
저렇게.
아까 깼다며. 이거 어떻게 가, 여기서? 못 가, 여기는.
네?
아, 진짜 안 하고 싶다, 이거. 하, 열받아.
아, 아.
포켓몬고.
어, 됐다.
포켓몬고.
먼저 가.
현진아, 오빤 집에 가기 싫겠다.
응?
그제? 어? 세연아, 가기 싫지?
여기서 어떻게 가?
어?
안녕하신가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 것 같아.
오늘 하루 또 자야지 뭐.
안녕하신가?
재밌는데, 그제?
네.
<laughs> 내일 갈래?
응?
재밌는데 못 가겠나, 니가?
지금 삼 단계야?
어.
뭐야, 여기는?
나 깼다 깼다 다 깼다.
뭐, 이제?
나 이제 삼 단계.
<laughs> 뭔 소리야?
삼 단계다. 헐, 삼 단계 진짜 어려워.
뭔 소리야? 우리가 삼 단계 하고 있는데 뭔 소리야? 뭐야? 어, 뭐야, 진짜 어떻게 갔어? 이렇게, 이거 맞아? 이렇게? 훗!
끝쳐요. 내가 보, 알게. 월드 밖으로 떨어졌습니다. 나버려요.
없겠다. 일, 이, 삼 단계를 모두 클리어하셨다면 떠져 죽어서 사, 육, 사, 오, 육 단계를 도전. 이런.
하루 종일 그거 갖고는 그냥 있나?